두근두근 퍼즐 코딩 24번 클라우드의 풀이 예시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라우드는 우리가 구름을 찾아내는 색칠하기 퍼즐 중에 하나인데요. 이렇게 격자로 된 무늬 위에 각각의 가로줄과 각각의 세로줄에 보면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. 이 숫자는 해당하는 가로줄과 세로줄에 있는 색을 칠하는, 그러니까 구름이 있는 칸의 개수를 의미합니다. 그런데 이 구름은 만들어지는 규칙이 있습니다. 뭐냐면 항상 만들어질 때는 2 곱하기 2, 그러니까 가로 두 칸, 세로 두 칸 이상의 크기로만 만들어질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직사각형 형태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. 또 각각의 구름, 그러니까 이렇게 색을 칠하는 영역은 다른 색을 칠한 구름과는 대각선으로 맞닿을 수도 없고요. 또 가로 세로로 맞닿을 수도 없습니다. 자, 이 원리를 이용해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로줄과 세로줄에 0이라고 적혀있는 칸은 여기서는 이제 세 번째 세로줄은 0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 세로줄에는 이 구름이 전혀 없다는 뜻이죠. 저희가 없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X표를 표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세로줄에는 구름은 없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에 있는 세로줄에도 구름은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각각의 구름은 직사각형 형태로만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칸에도 이게 직사각형이 만들어지려면 이 칸에도 구름이 칠해져야 되겠고요. 여기에도 칠해져야 되겠죠. 네, 이렇게 구름이 완성이 됐고요. 또 2 곱하기 2, 최소 2 곱하기 2의 구름이 만들어야 된다고 했으니까 여기에 지금 색이 칠해져 있으면 이렇게는 무조건 색이 칠해져야겠습니다. 그래야 직사각형이 만들어질 테니까요. 자, 그 다음 여기도 있네요. 2 곱하기 2니까 여기에도 색이 칠해져야 하는데, 자, 여기 보니까 여기 또 달라붙네요. 그러면 최소 이렇게까지는 칠해줘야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어떻게 칠해질지 모르겠지만 여기는 이 칸은 무조건 칠해져야 되겠고요. 여기는 어디가 칠해져야 될지 모르겠네요. 자, 또 여기에 보면 이 칸이 직사각형으로 서로 만들어져야 되니까 이렇게는 무조건 색이 칠해져야겠습니다.
또 상단에 보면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여기에는 색이 칠해져야 되겠고요. 여기 직사각형 모양이 2 곱하기 2 모양 이상이 되려면 적어도 모양이 이렇게 칠해져야 되는데, 자, 이게 사각형이 되려면 여기도 색을 칠해야겠네요. 자, 이렇게 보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가로줄에는 이 색을 칠한 게 5칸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미 하나, 둘, 셋, 넷, 5칸이 있죠. 그러면 여기에는 구름이 없겠습니다. 두 번째는 7칸인데 7개 다 찾았으니까 놔두고요. 자, 세 번째도 7칸인데 지금 있는 게 하나, 둘, 셋, 넷, 5칸밖에 없죠. 남은 2칸에 다 구름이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줄엔 2개라고 되어 있는데 이미 2개의 구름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다 X표를 해주겠습니다. 5개라고 했는데 지금 하나, 둘, 셋, 3개는 나왔고요. 2개가 더 나와야 되는데 얘하고 같이 연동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 한 칸, 여기는 색을 칠하지 않겠습니다. 자, 2 곱하기 2라고 했으니까 최소 여기에는 무조건 색을 구름이 있어야겠고요. 7이라고 했는데 하나, 둘, 셋, 넷, 5개만 있죠. 여기 두 칸도 색을 칠해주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두 칸 되어 있는데요. 이미 하나, 둘 칸이 나왔으니까 여기는 색을 칠할 수가 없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7칸이라고 되어 있는데 하나, 둘, 셋, 넷. 4칸 했고요. 나머지 3칸을 같이 칠해줘야 7칸이 되겠죠. 그 다음 7칸이라 했는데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7칸을 다 칠해줘야겠습니다. 자, 세로로도 아마 맞춰보면 맞을 겁니다. 여기에 7칸, 7칸, 0칸, 7칸, 7칸, 0칸, 7칸, 7칸, 7칸. 네, 이렇게 해서 풀이 예시 문제를 풀어봤습니다.